예, 다리 위에 있으니까 아주 시원하네요. 예, 이쪽으로 해서 저 여의도 그 한강까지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온 거예요. 저쪽 저 국회의사당 그쪽으로 해가지고 요 앞에 다리로 건너가서 영등포역에서부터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저기 저 신길역, 예, 그리로 가서 예, 그 영등포역 뒤쪽 역 그쪽으로 갑니다. 고슌. 예, 개폼 한번 잡아야지. 머리도 깎아야 돼요. 머리만 깎으면 이 개판으로 깎아놔가지고. 자, 이만권입니다. 오늘이 며칠이냐? 1월 12일인가? 볼까? 아, 뭐 왜 이래 이거?